바알은 고대 사사시대의 가나안과 페니키아 전역에서 숭배되었던 신의 이름이었습니다. 바알 숭배의 관행이 유대 종교 생활에 들어왔습니다. 사사기 3장 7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성소들을 섬겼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알 숭배 관행은 아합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에 널리 퍼졌습니다. 오늘의 새번역 열왕기상 16장 31절부터 33절에 보면 아합은 여로보암의 죄악된 본을 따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듯 호발왕의 딸 이세벨과 결혼했다고 합니다. 시돈 사람이 되어 바알을 숭배하기 시작하였느니라. 먼저 아합은 사마리아의 바알을 위한 성전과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 후 그는 신성한 지위를 세웠습니다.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더라. 바알 숭배는 유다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역대하 28장 1에서 4절에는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였으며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통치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 다윗과 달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따라 우상을 만들어 바알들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는 벤 힌놈의 골짜기에서 제물을 불사르고 자기 자녀들을 불에 살랐으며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나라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는 높은 곳과 산 꼭대기와 모든 무성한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습니다. 바알이라는 단어의 복수형은 주를 뜻하는 바임, 베임이다. 바알은 땅이 농작물을 생산하고 사람들이 자손을 생산하도록 돕는 다산의 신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 당파는 다양한 방식으로 바알을 숭배했으며 바알은 매우 보편적인 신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몇몇 장소에서는 그들의 속성 중 하나 또는 다른 것을 강조하고 바알 숭배의 특별한 종파를 만들었습니다. 민수기 25장 3절에 나오는 브올의 바알과 사사기 8장 33절에 나오는 바알 베릿이 그러한 지역화된 신들의 두 가지 예입니다. 민수기 25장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같이 바알브올 숭배에 가담하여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진노를 일으키셨다고 합니다. 사사기 8장 33절에 보면 기드온이 죽은 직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바알들에게 음행을 행하여 바알브릿을 그들의 신으로 삼았습니다. 바알이라는 단어는 구약 성서에서 개인의 이름으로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단어의 어원은 바알이 특정 지역의 소유자로 간주되어 더 이상 유목민이 아니고 정착한 개인에게만 사용이 제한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지역 바알들은 인류의 농업, 생물, 다산을 담당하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특히 파우와 같이 천연수로가 적거나 샘이 거의 없고 비를 예측할 수 없는 곳에서는 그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로 인해 매춘 의식과 어린이 희생 등 극단적인 형태의 숭배가 채택되었습니다. 신약성경 사사기 2장 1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재판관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과 음행하고 그들에게 절하고 속히 떠나 그들의 조상들이 여호와의 계명을 순종하여 행하던 길을 버리고 같은 역본 아모스 10장 7절에서는 그들이 가난한 자의 머리 위에 있는 땅의 티끌을 사모하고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한다고 했습니다. 한 남자와 그의 아버지가 같은 여자에게 들어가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느니라. 예레미야 7장 9절에 그들은 도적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서에서 이 칭호의 가장 중요한 용도는 가나안 판테온의 활동적인 위대한 신에 대한 언급으로 그 성격과 기능이 거의 동일한 아모리 신 하닷과 동일시됩니다. 바알이 결국 그 지역에서 가장 뛰어난 신의 위치에 올랐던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일부 연구자에 따르면 이 과정의 일부는 유고의 저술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바알은 틀림없이 가나안 신들의 원래 우두머리였던 엘이 아니라 아마도 초목이나 곡식의 신일 가능성이 있는 또 다른 아모리인의 신인 다곤의 아들로 확인됩니다. 고대 우가릿 유적지인 로스 삼나, ROS 심너에서는 바알과 다곤에게 바쳐진 신전이 발견되었지만 엘에게 바쳐진 신전은 하나도 없습니다. 성서에는 힘과 다산의 상징인 황소뿔로 장식된 투구를 쓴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는 한 손에는 천둥을 상징하는 곤봉이나 철퇴를 들고 있고 다른 손에는 번개와 식물을 상징하는 나뭇잎으로 장식된 창을 들고 있습니다. 아람어 조각품에는 바알이 황소를 타고 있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는데 이는 아마도 보이지 않는 야해를 위한 받침대로 사용되었던 아론과 여로보암의 송아지 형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처녀 아낫은 바알의 아내이자 자매였으며 그의 많은 모험에 참여했습니다. 주일은 혼돈의 세력에 대한 야해의 승리를 기념하는 날로 시작되었을 수 있으며 아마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열린 신년 축제에서 가나안의 전임자로부터 유래된 의식에서 유래되었을 것입니다. 이집트에서는 바알과 기타 가나안 신들을 숭배했지만 이집트 원주민 종교에 심각한 위협이 되지는 않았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상황이 달랐는데 혼합주의 과정을 통해 야해 숭배가 아바알 숭배의 이질적인 요소들에 의해 깊은 영향을 받고 위협을 받았던 곳입니다. 이는 크게 두 가지 요인에 기인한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과 통혼함으로써 야해와 바알의 상관관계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었다.
둘째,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사람들에 대해 상당한 승리를 안겨주셨고 그의 패권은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바알은 모든 신 중에서 가장 강력한 신으로 여겨졌는데 엘은 매우 약하고 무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여러 번의 전투에서 바알은 바다의 신인 얌, 엠을 물리쳤습니다. 죽음과 지하세계의 신 모트, MOT, 그리고 그녀의 자매 또는 배우자는 별과 관련된 다산의 여신인 아세라와 사랑과 전쟁의 여신인 아나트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을 태양신과 폭풍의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그는 일반적으로 적을 물리치고 농작물을 생산하는 벼락을 들고 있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들은 또한 그를 자녀를 낳는 다산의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바알 숭배는 관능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사원에서의 매춘 의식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바알을 달래기 위해 제물을 바쳐야 했는데 대개 제물을 바친 사람의 맏아들을 바쳤습니다. 예르서에는 킹제임스 성경 엘리야서 19장 5절에는 그들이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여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불에 태워 번제를 삼았으니 이는 내가 명령하지도 아니하였고 말하지 아니하였고 말하지 아니한 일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떠올랐어 바알의 제사장들은 황홀한 비명과 자해가 포함된 떠들썩한 의식을 통해 그들의 신을 숭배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선지자들이 더욱 크게 기도하고 자기들의 규례대로 칼과 단검으로 자기들의 몸을 상하여 피가 흐르기까지 하였더라. 히브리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주 하나님은 가나안의 신들에게 영광을 돌리지 말라고 경고하셨으나 이스라엘은 어쨌든 우상 숭배에 기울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 신명기 6장 14절부터 15절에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너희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 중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 것이라. 선지자 엘리야는 아합과 이세벨의 통치 기간 이스라엘에서 바알 숭배가 절정에 달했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 이교주의에 직접 맞서셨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바알이 아니라 자신이 비를 통제하여 3년 반 동안 가뭄을 보내셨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개역한글 열왕기상 17장 1절에 길르앗 주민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시느니라. 나 자신이 있기 전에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같은 역본 열왕기상 16장 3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음이라. 이 놀라운 성경 이야기의 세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전의 모든 왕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악을 행한 이스라엘 왕 아합입니다. 두 번째 인물은 아합의 아내 이세벨입니다. 그녀는 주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바알 예배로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 중 한 사람인 엘리야가 세 번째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로 번역됩니다. 이세벨이 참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들과 장소들을 멸할 때 여호와께서 한 사람을 보내셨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여호와, 여호와가 그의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자라. 새 킹제임스 성경 열왕기상 17장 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강으로 흘러가는 그릿 시냇가에 숨어 지내십시오. 열왕기상 18장 1절에 이르되 여러 날 후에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내가 비를 땅에 내리리라고 하셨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신뢰할 만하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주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숨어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문구는 엘리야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첫째, 개인적으로 너 자신을 숨겨라. 엘리야는 야고보서 5장 17대 18절에서 기도의 능력을 보여주는 예로 사용됩니다. 야고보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다. 엘리야는 위대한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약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에 관한 모든 것을 구속하는 한 가지 사실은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7절부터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비가 오지 아니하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내리고 그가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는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열쇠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는 법을 배우면서 숨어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개인 생활에서 일어난 일련의 사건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새 킹제임스 성경 열왕기상 17장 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강으로 흘러가는 그릿 시냇가에 숨어 지내십시오. 같은 역본 열왕기상 18장 2절부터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러 가더니 사마리아에 큰 흉년이 들매 아합이 오바댜를 불러오매 그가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숨기고 그들에게 떡과 물과 모든 시내를 먹였음이더라. 말과 노새를 살려줄 풀을 찾아 소를 하나도 죽이지 않게 하리라. 그리하여 그들이 땅을 나누어 살펴보았더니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갑자기 엘리야가 그를 만나 알아보고 땅에 엎드리니라. 하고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나입니다. 가서 당신의 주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전하십시오. 그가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나를 죽이려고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붙이시나이까? 그들이 여기 없다고 하되 그가 나라나 민족에게서 그를 찾지 못하리라 맹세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면 내가 그를 떠나면 여호와의 영이 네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너를 데려가실 것이요 내가 가서 아합에게 고하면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그가 나를 죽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종인 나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해 왔습니다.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 100인을 굴에 숨기고 그들에게 떡과 물을 먹인 일이 내 주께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엘리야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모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반드시 그 앞에 나아오리라. 그래서 오바댜는 아합에게 가서 그에게 알렸고 아합은 엘리야에게 갔다. 그런 다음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다가갔다. 뉴킹제임스 성경 열왕기상 18장 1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아합이 엘리야를 보고 그에게 이르되 오 나를 괴롭히는 자여, 너냐? 이스라엘 왕이 여전히 노하여 엘리야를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고 칭하니라. 열왕기상 18장 18절에 이르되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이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그러나 엘리야는 굴하지 않고 왕에게 소란을 일으키는 것은 내가 아니라 당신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뉴킹제임스 성경 열왕기상 18장 19절부터 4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내어 온 이스라엘 곧 바알의 선지자 450인과 바알의 선지자 400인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모으라. 이세벨의 식탁에서 식사를 하는 아합. 그러자 아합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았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나아와 이르되 너희가 언제까지 두 이견 사이에서 머뭇거리겠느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그러나 사람들은 그에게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나 홀로 여호와의 선지자로 남았으나 내가 그를 나무 위에 두고 그 아래에 불을 놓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라. 하나님. 그러자 모든 백성이 그 말이 옳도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소 한 마리를 택하여 준비하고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그 밑에 불은 놓지 말라.
예, 그들은 자기들에게 주어진 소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더라. 그러나 아무 소리도 없었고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만든 제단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대낮에 엘리야가 그들을 희롱하여 이르되 더욱 크게 소리지르라. 그는 신임이니라. 그가 묵상하는 중인지 혹 바쁜 중인지 혹 여행 중인지 혹 자고 있어서 잠들었나이까 일어났어. 그러자 그들은 더 큰 소리를 지르며 자신들의 관례대로 피가 흘러나올 때까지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상하게 했습니다. 정오가 지나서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그들이 예언을 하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도 없고 돌아보는 자도 없었더라. 그러자 엘리야는 모든 백성에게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이 그에게로 왔고 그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리했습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대로 돌 12개를 취하니라. 그런 다음 그는 그 돌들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제단을 쌓고 제단 주위에 씨 두 마를 담을 만큼 큰 도랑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무를 정리하고 소를 각을 떠서 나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항아리 4개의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장작 위에 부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두 번째로 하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들은 두 번째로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세 번째로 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 번째로 해냈습니다. 그래서 물이 제단 주위로 흘러가게 되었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와서 이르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의 말씀으로 이 모든 일을 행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 말을 들으소서. 이 백성으로 주께서 주 하나님이신 것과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다시 주께로 돌이키게 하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도 핥았습니다. 모든 백성이 이것을 보고 엎드려 이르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들을 잡으라. 그들 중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그들이 그들을 사로잡았으므로 엘리야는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처형하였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850인과 하나님의 선지자 사이의 대결을 위한 무대가 마련되었습니다. 당신은 언제까지 두 가지 의견 사이에서 고민할 건가요? 엘리야는 청중에게 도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여기에 엘리야의 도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투자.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로 응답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것은 합리적인 테스트였습니다. 폭풍의 신인 밀은 번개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들의 헛된 노력을 조롱하기 전에 그들에게 모든 이점을 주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은 몇 시간 동안 서로 구걸하고 소리치고 헐뜯었지만 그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 엘리야는 하나님께 그의 영광을 백성에게 보여달라고 간구하기 전에 제사를 준비했습니다. 그가 기도하자마자 불이 떨어져 제물과 물과 제단을 태웠습니다. 백성들은 무릎을 꿇고 주님, 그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건강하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개역한글 열왕기상 18장 42절부터 46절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갔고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갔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사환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올라와서 바다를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그는 올라가서 살펴보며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7번이나 다시 가라고 말했습니다. 일곱 번째가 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바다에서 사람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하시니라. 그가 이르되 올라가서 아합에게 이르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수레를 갖추고 내려가라 하라 하니 그 사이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고 비가 많이 내리는지라. 그래서 아합은 말을 타고 이스라엘로 갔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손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아합 앞에서 이스라엘 어귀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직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비 기록을 다시 활성화했습니다. 엘리야는 비가 내리기 전에 7번 연속으로 기도했습니다. 물에 흠뻑 젖은 엘리야는 산에서 내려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건강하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건강하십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개인적으로나 공개적으로 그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수의 기적적인 능력의 근원을 놓고 바리새인들과 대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12장 27절에서 예수께서는 사탄을 블레셋 신 바알세붑을 가리키는 바알세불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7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는 누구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느냐? 그리하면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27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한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이 사람은 눈이 멀었고 귀신 들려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고치시니 그 사람이 말을 하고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그들은 아마 이 사람은 다윗의 자손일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께서 바알세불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는데 바알세불은 귀신의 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스스로 싸우는 나라마다 파멸되며 분열되는 성읍마다 무너지며 분열되는 족속마다 성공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사단이 자기의 귀신을 쫓아내면 사단도 분열되고 그러면 당신의 나라는 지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귀신을 쫓아낼 때 사탄의 능력을 사용한다고 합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귀신을 쫓아낼 때 어떤 능력을 사용합니까? 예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두 차례에 걸쳐 맹렬한 공격을 가하시기 전에 두 가지 짧은 비유로 자신의 사역을 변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0절부터 37절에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흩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든 죄와 훼방하는 것이 없어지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빚을 졌으나 영을 모독하는 것은 사람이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나쁘고 열매도 나쁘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종아, 너희는 악하면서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가져오고 악한 사람은 쌓은 나쁜 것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들은 예수가 하느님의 대리자가 아니라고 주장하기 위해 그분의 능력의 근원을 사탄이라고 언급합니다. 그들은 귀신이 사람에게서 쫓겨났다는 것은 귀신이 귀신의 왕인 사탄에게 복종한다는 의미임에 틀림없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생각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사탄이 세상에 대한 통제권을 유지하고 싶다면 누군가를 통제하는 악마를 쫓아내면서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국제적 지배를 보존하려는 그들 자신의 시도의 정면으로 반대되는 것입니다. 이는 사탄의 통치가 예수님의 통치에 의해 패배하고 하나님의 왕국이 도래했다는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바알세불이 아니라 하느님의 영이 예수를 구출하는 힘입니다. 예수님은 바알세불을 통해 귀신을 쫓아내라는 바리새인들의 비난에 대해 두 번째 짧은 비유로 계속 대답하십니다.
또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는 당신의 집을 털 수 있습니다. 잘 보호된 집, 즉 사탄과 그의 마귀 졸개들의 집에 들어가 주인의 재산을 훔치는 것은 예수께서 왕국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역할을 설명하시는 방법입니다. 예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는 행위로 인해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풀어주기 전에 먼저 사탄을 묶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함에 따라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탄의 세력이 억제되었음을 선포하십니다. 구약의 바알은 신으로 가장한 마귀에 불과하며 모든 우상숭배는 결국 마귀 숭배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함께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